예, 안녕하세요. 오늘 리뷰할 어플은 스토킹이라는 어플입니다. 예, 스토킹은 전문가들이 주식 모의 투자를 할 때 그 이제 매매하는 내역을 알림으로 알려줘서 일반 거기 전문가 방에 들어간 사람들이 전문가들이 매매하는 걸 그대로 보고 따라할 수 있는, 예, 그런 주식 모의 투자 어플입니다. 자, 그럼 한번 볼게요. 어떤 어플인지 어디 한번 봅시다. 자, 요 어플인데, 자, 잠시만요. 자, 어플 설명을 우리가 안 볼 수가 없겠죠. 자, 이게 이제 스톡킹 어플입니다. 여기 보시면 주식 투자의 성공 엿보다. 기존에 주식 투자하면 보통 열에 9명 정도는 다 있는다고 돼 있습니다. 우리는 그 한 명이 되면 됩니다. 열에 9명은 제가 봐도 누군가 잃어야지 따는 게 주식 투자다 보니까 그건 당연하다고 봐요. 전문가 투자 성향도 우리가 체크할 수 있고, 나만의 투자 가이드도 우리가 볼 수 있고, 되게 괜찮습니다. 이 보유 종목이나 이런 것도 바로 볼 수 있고요. 이제 스톡킹 한번 들어가 보면, 최근에 이제 리뉴얼이 됐어요. 그래서 보면은 리뷰 자체도 주식 전문가 사이트보다 훨씬 저렴한 가격에 원하는 전문가 선택할 수 있어서 좋아요. 주식 정보 앱 중 가장 믿을만 합니다. 이런 리뷰들이 되게 많습니다. 근데 이게 일단 가입하면 무료 쿠폰을 줍니다. 그래서 무료로 체험이 가능한데 어쩔 수 없는 게 모의 투자를 하는 거다 보니까 모의 투자는 속일 수가 없잖아요. 전문가가 언제 그 종목을 얼마에 샀고 얼마에 팔았는지 정확하게 나오기 때문에 속일 수 없는, 예, 어플이기 때문에 그래서 좀 더 믿음이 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보면은 그 사람들도 다 이렇게 굉장히 좋은, 예, 리뷰 글을 많이 써주셨고요. 그래서 보면 평가나 이런 것들은 굉장히 좋습니다. 실제로 여기에 이제 메인 화면인데, 지금 증시 현황은 제가 이거 녹화하는 시간이 새벽 시간이기 때문에 못 받아오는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로그인을 하고 나면, 가입을 하고 나면 무료 입장권도 주고, 여기서 내가 어느 전문가랑 성향이 맞는지도 스마트폰으로 주기적 항상 상시 종목 매매가 가능합니다. 이렇게 전문가 커뮤니케이션보다는 활발한 매매를 통한 리딩을 선호합니다. 투자성이 다소 안정적인 투자 성공합니다. 투자금은 2천만 원 이상입니다. 한 달 이내 현금화할 수 있어야 됩니다. 이렇게 딱 하면 이게 나와요. 전문가 이렇게 추천이 이게 딱 나와요. 그래서 아, 이 전문가한테 내가 들으면 되겠구나. 그래서 이 전문가 한번 보면 이거 굉장히 좋은 532%나 되네요. 보유 종목은 입장하기를 눌러서 결제를 하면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입장하기 누르면, 그래서 이렇게 결제를 하면 쿠폰이 있으면은 쿠폰을 사용할 수도 있고요. 예, 쿠폰이 없으면 쿠폰을 쓸 수가 없고요. 이렇게 해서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1개월만 한번 해보고 싶다 이러면 1개월 딱 하면 그래도 사용 가능한 쿠폰이 없네.
이렇게 결제해서 들어가면 이 사람이 어떤 종목을 가지고 있고 얼마에 샀는지 이런 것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아시겠죠? 예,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투자 성향 분석이나 VIP 입장권, 이거는 어느 방이든 다 볼 수 있는, 예, 그런 쿠폰이에요. 요것도 우리가 이렇게 가입을 하면 결제하면은 바로 확인이 가능하고, 그리고 핫픽이라고 해서 1개월 입장권, 요거 이제 무료로 우리가 이렇게 매일 두 종목씩 추천받는 그걸로 가입을 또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뭐 결제하기 0원이니까 이건 딱 하면 이렇게 해서 예, 볼 수가 있죠. 그리고 추천방도 이렇게 쭉 볼 수 있고요. 이 사람이 이번 주에 지금 3%로 2등을 달리고 있는데, 아, 거래량을 중시하는 전문가구나 하고 내가 볼 수 있고, 여기서 또 들어가고 나면 게시판에 또 문의글도 남길 수가 있어요. 결제하고 나면. 그래서 굉장히 지금 인터페이스나 이런 것들이 되게 좋습니다. 아, 나는 이런 방들을 지금 가지고 있구나. 그리고 뭐 수익 인증이나 수익 인증 여 게시판에 와, 이렇게 막 와, 엄청 올라오죠. 엄청 올라옵니다. 뭐 이런 것도 다 볼 수가 있어요. 예. 그래서 현존하는 주식 투자 어플 중에서 이 앱이 가장 낫다고, 예, 저는 감히, 예, 확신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거를 가입을 한번 해 보셔가지고 무료 이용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예, 제가 해보니까 굉장히 좋다는 게 느껴졌거든요. 그리고 가입할 때는 꼭 추천 코드를 입력을 안 해도 되는데, 추천 코드를 입력을 하면 좀 더 이렇게 혜택이나 이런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추천 코드를 보시면은 뭐 이게 이제 제 추천 코드인데 저를 입력해 주시면 가장 좋습니다. ETY, ETY, E, C, 그 숫자 2. 예, 이렇게 입력을 한번 해주시면 입장권부터 시작해서 또 결제를 했을 때, 예, 커피 쿠폰까지, 스타벅스 커피 쿠폰까지 선물로 준다고 하니까요. 한번 이용을 한번 꼭 해보시길 권고를 드리겠습니다. 저도 이거 이용한 이후부터는 손실을 안 보고 계속 수익만 보고 있거든요. 주식 투자를 할 때 혼자 하는 거의 망할 수밖에 없어요. 왜냐, 정보도 모르고 차트를 볼 줄도 모르기 때문에. 예, 그래서 전문가의 도움을, 예, 받는 거에 대해서 저는 굉장히 좋게 봅니다. 자, 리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스톡킹이라는 어플이 굉장히 좋다. 그래서 한번 사용해 보길 권고드린다. 주식 투자는 직장인 10명 중에 현재 7명 이상이 하고 있다고 합니다. 대한민국에서. 우리 재테크에서 부자 돼야죠. 재테크 하는 가장 첫 번째 적금 금리 얼마 안 되기 때문에 저는 주식 투자, 그 중에서도 스톡킹 추천합니다. 자, 여기까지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